이 마을이 작은 마을인데 여기에 아주 많은 <laughs> 일리저들이 어디선가 나타나서 네, 지금 이제 마을을 털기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철골렘 하나로 이거 못 막지. 예, 절대 못 막습니다. 여기 리더 일리저만 엄청 많고요. 야, 이게 뭐 전투죠, 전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 영상은 네, 마을과 약탈 업데이트 영상 중에서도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대박인 영상인 것 같은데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마을과 약탈 같은 경우는 지금 일리저들이랑, 그러니까 우민들이랑 villager, 주민들이 싸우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요, 전투가 아니라 지금 약간 습격 같은 느낌인데, 지금 이 버전 1.14.2 버전에서는 뭐 이 전 버전 몇 개도 그렇고, 네, 지금 대규모 전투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는 방법은요, 원래 이게 버그예요. 이것도 버그라서 최신 버전에서 수정이 되었는데, 이걸 이용하면은 네, 뭐 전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바로 해보고 원리도 설명해 드릴게요. 왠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지만 제가 아는 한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펙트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펙트, 네, give 블루위키에게 배드, 네, 흉조, 네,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고 이렇게 마을로 들어가게 되면은 습격이 시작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원래 습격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또 습격을 준다 해도 습격이 추가되지는 않고요. 그냥 바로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더 높은 게 있으면은 뭐 사라지죠. 근데 여기저기 쟤네들이 오죠. 자, 근데요, 마을에 종이 없다면 신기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냥 종이 없어도 이렇게 뭐 습격을 더 추가할 순 없지만, 만약에 어디 있냐 종이, 여기 있나요? 네, 종이 이 밖에 있을 경우, 마을 이쪽 근처 한 이쯤에 있을 경우, 뭐야, 습격 끝났어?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있을 경우 습격이 여러 개가 동시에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레벨을 올려볼까요? 이러면 전투급의 스케일의 이제 주민들이, 일리저들이 마을이 약탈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하고 철골렘들이랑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방에서 오거든? 이렇게 사방에서 보이시죠? 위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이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마을이 작은 마을인데 여기에 아주 많은 <laughs> 일리저들이 어디선가 나타나서 네, 지금 이제 마을을 털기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철골렘 하나로 이거 못 막지. 예, 절대 못 막습니다. 여기 리더 일리저만 엄청 많고요. 야, 이게 뭐 전투죠, 전투. 사실 여기 뭐 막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추가 병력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네, 아이언 골렘을 좀 많이 소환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마리 정도면 될까요? 10마리 정도로 한번 여기 습격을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막아요. <laughs> 이게 사실 제가 지금 좀 쉽게 보여드리고자 이런 방법을 썼는데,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아니더라도 이 버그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저도 왠지 모르겠는데 리더 일리저 같은 경우를 이렇게, 리더 일리저 어디 갔어? 이거 다 사라졌네요. 일단 이 약탈자 그 표시 있잖아요. 이거 철 있네? <laughs> 철골렘 죽었니? 습격이 끝난 거야? 아, 주민들이 다 죽었구나. <laughs> 주민들이 다 죽었네요. 아주 큰 잔해들을 남기고 죽었네요. 네, 이 주민 일리저들이요. 그 리더 일리저가 마을 밖에서 죽이고 다시 흉조를 들고 이렇게 마을로 들어오면은 이 습격이 겹쳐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주민들이 죽었으니까 주민들을 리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는 대규모 전투를 보고 싶어 하는 거기 때문에 주민들을 안전한 곳에 이렇게 보관해 주고, 네, 여기다가 유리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규모 전투를 보고 싶어요. 저는 여기다가 아이언 골렘을 좀 리필해 주시고, 자, 한번 레벨을 만렙으로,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주민 더 적어서 안 되나? 습격 오류가 또 생겼나 보네요. 지금 뭐 흉조, 됐다. 자, 종을 다시 부수고, 습격 또 멈췄어. 어? 여러분, 마인크래프트가 멈췄다가, 네, 다시 진행이 되네요. 종을 여기다 놨다가, 저도 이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일단 종 좀 쳐볼래, 얘들아? 너희들이 좋아하는 그 종이야. 오케이. 네. 안 치네요, 아무도. <laughs> 저쪽으로 놓고, 네, 이쯤에다가 다시 놓고 한번 다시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돼? 아까는 됐는데 이번엔 또 안 되네요. 네, 다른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다른 마을로 이동해보면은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자, 한 이쯤 해서 여기서 locate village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늪지대네요. 늪지대 아직 마을이 안 나왔죠. 좀 늪지대 마을도 나오고 정글 마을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 네? <laughs> 네? <laughs> 뭐죠? 네. 땅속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땅속에 박혀있어. 자, 이 마을을 한번, 네, 털어보도록 할게요. 이 주민들이 다 죽으면은 습격이 끝나기 때문에 주민들을 좀 보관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관을 할 거냐면, 여기다가 주민들 이렇게 넣고 왕창 넣고 막자. <laughs> 예, 막으면은 여기는 너희들은 나오네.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흉조를 일단 시작을 하고요. 255 이렇게 바로 주면 안 되거든요. 바로 주면 안 되고 종을 한번 치고, 저 종을 한 이쯤 여기 마을 끝자락에다가 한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에서 벗어나야 하나? 한번 볼게요. 네, 마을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 같아요. 마을에서 벗어난 다음에 이렇게 습격이, 네, 습격바가 4개밖에 안 뜨지만 사실 더 있다는 거 엄청 어마무시한 사실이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가 올까요?
여기 지금 철골렘 한 마리잖아. 이거 어떻게 막아? 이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아주 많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그래도 레벨 1단계라서 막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진 않은데, 예, 뭐야, 습격. 오케이, 오케이. 많이 오는데 애들이 안 보이네요. 철골렘을 좀 많이 소환할게요. Summon iron golem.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애들 있는 쪽에다가 보급을 하자. 하나, 둘, 셋, 넷. <laughs> 하늘에서 철골렘이 떨어지네요. 자, 아까보다 스케일이 좀 작죠? 네, 지금 멀리서 지금 걸린 것 같습니다. 사실 더 있어야 되는데 습격이 끝나려나요? 네. 습격이 끝나도 다시 옵니다. 네, 다시 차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다른 습격들이에요, 다들. 네, 레이드가 다른 겁니다. 근데 왜 이리 적게 오는 것 같지? 좀 더 줘볼까요? 아, 이제 추가 안 되는 건가? 아래 거는 왜 또 안 차죠? 바가? <laughs> 바가 절반에서 멈췄는데? 사라졌어. 자, 여러분, 이 전쟁 정도 스케일의 침공, 습격이 왜 일어나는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물론 버그라고 인정이 되었지만, 네, 그거를 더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 그리고 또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 일단 이 맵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외국 플레이어분이, 유저분이 직접 제작해서 이 원리는 모르겠고 아무튼 이걸 설명해 주시기 위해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습격 오는 거 그냥 바로 다 죽이기 위함이고, 종이 여기 있네요. 일단 한번 흉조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 기브, 블루위키, 이걸 주면은요, 이렇게 습격이 하나 생기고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면 절대로 안 생기거든요. 보이시죠? 자, 하지만 이 종이 이 마을 인정되는 이곳 밖에 있을 경우 어떤 일이 생길까요? 습격이 추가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을로 인식되거든요. 여기 안에 침대랑 주민이랑 여기 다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에서 계속 생겨요. 자, 계속 볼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점점 많이 오게 됩니다. 보이시죠? <laughs> 보이시죠? 거의 전쟁 스케일이죠. 네. 아무튼 네, 계속 옵니다. 계속. 4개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많이 오고요. 저 아래로 지금 계속 떨어지네요. 여기가 좀 넘쳐나가지고 이쪽에서 오네요. 자, 근데 한번 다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가 오겠죠. 자, 한 번에 여기를 좀 메우고 싶은데 아무튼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빨리 끝내지? <laughs> 최대 몇 명씩 몇 마리씩 없어지는지. 와, 이거 뭐? 야, 이거 <laughs> 이건 진짜 너무한다. 한 마리 잡겠다고 지금 뭐 몇 마리 온 거야? 잡아볼까요? 110마리가 왔습니다. 110마리. 마리라고 하기 좀 애매한가요? 네, 110명이 왔습니다. 일리저 괴수도 있으니까 여기 좀 애들 떨어지지 말라고 좀 더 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 오! 파괴수도 엄청 왔어요. 파괴수 보이는 것만 1, 2, 3, 4, 5, 6, 7, 8, 9, 10, 11. 최소 10마리 이상? 파괴수 10마리 이상과 마녀. 네, 그리고 뭐 엄청 많이 왔네요. 얘네들 다 잡으면 90개. 부피가 커 보여서 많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구나. 자, 일단 더 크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진짜 한 번에 1000마리 이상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에 1000마리 이상. 진짜 마을과 약탈 수준이 아니라 마을과 전쟁 수준의 스케일에 <laughs> 네, 뭐 마녀도 왔고 153마리. 아까 200 몇 마리까지 찍었거든요. 여기 위에 보면 293마리까지 왔거든요. 마지막에 293마리, 거의 300마리죠. 네, 아니 300마리라고 하는 거 말고 여기 개라고 하니까 390, 네, 개. 네. <laughs> 어허, 소환사도 왔네요. 자, 멋집니다. 네, 아주 많이 왔죠? 전투죠, 이 정도면. 네, 223, 223 점점 많아져요. 다음 레벨이 될수록 더 많이 오고 더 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제가 지금 명령어를 써서 이렇게 인공적으로 나오지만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무서운 이유는 여기서 만약에 제가 흉조 효과를 받게 되면은 계속 이게 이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리더 일리저들 여기서는 안 오는데, 여기서는 그거를 뭐 안 보이는데 제가 레벨 0을 해서 그런가? 리더 일리저들 머리에 현수막 달고 있는 애들이 더 올 경우 여기서 제가 잡으면은 습격, 네, 나쁜 흉조가 또 생길 거고, 그럼 무한반복이에요. 잡으면 습격이 또 오고, 잡으면 습격이 또 오고, 잡으면 습격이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셨다고 하시네요. 근데 여기는 뭐 안 오네요. 리드 그 약간 이게 제가 이렇게 해서 그런가요? 이걸로 해볼까요? 이렇게. 아유, 렉 걸린다. 그만 그만 그만. 죽어. 오케이. 259. 승리라고는 뜨지만 이제 승리가 아니죠. 다시 흉조가 시작됩니다. 이번 흉조 같은 경우는요, 아주 이제 리더 일리저들이 오겠죠. 리더 일리저들이 안 오는 이유는 뭐지? 뭐 안 오네요. 그냥 강하게 오네요. 시작부터. <laughs> 네, 시작부터 한 이 정도로 오네요. 네, 전쟁입니다. 전쟁. 지렁이 같기도 하고 뭔가 징그럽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전투, 전쟁 스케일의 네, 습격도 만들 수 있었다는 사실. 물론 지금은 막혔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에서 막혔지만 뭐 아직 정식 버전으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정식 버전에서는 이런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라는 거죠? <laughs> 아무튼 자, 그렇습니다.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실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시면 되고요. 버전은 1.14.2 버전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